지금 이 순간 고요 속에서 당신의 마음은 무엇을 가장 두려워하십니까? 이 질문은 마치 깊은 우물 속에 작은 돌을 떨어뜨리듯 조용한 울림을 만들어냅니다. 누군가의 기척이 있을 때는 잘 들리지 않던 마음속 소리들이 홀로 있는 지금 비로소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정약용선생님께서는 마음을 물에 비유하셨습니다. 물이 가만히 멈추어 있을 때 가장 맑아지고 맑아질 때 가장 깊은 바닥을 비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음도 다르지 않습니다. 고요해야만 본래의 무늬가 드러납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하루는 수많은 생각과 기대, 타인의 시선이 일으키는 작은 바람들로 늘 흔들리고 가라앉기를 반복합니다. 그래서 어떤 순간에는 잠시 멈추고 홀로 서야 합니다. 도망치기 위해서가 아니라 흐려진 마음의 거울을 다시 닦아내기 위해서입니다. 이제 다시 물어봅니다. 당신이 진정 바라는 것은 소리입니까? 아니면 고요입니까? 이 물음 앞에 서면 우리는 깨닫습니다. 고요가 불안한 것이 아니라 고요 앞에서 흔들리는 오래된 마음이 불안의 근원이었다는 사실을. 고독은 결핍이 아닙니다. 오히려 마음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과정입니다. 아무도 다가오지 않아도 마음은 스스로 깊은 곳에서 잔잔한 울림을 만들어냅니다. 또 하나의 질문이 천천히 떠오릅니다. 홀로 있을 때 드러나는 이 감정들, 혹시 내가 정말 원하는 삶의 방향을 비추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정약용선생님께서는 자유란 세상을 밀어내 얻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본래의 자리를 되찾을 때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것이라 하셨습니다. 바람이 잦아든 호수 위에 또렷하게 비치는 하늘처럼 말입니다. 이제 우리는 고독이 어떻게 마음을 맑게 하고 그 맑음이 어떻게 자유로 이어지며 그 자유가 어떻게 온전한 나로 서게 하는지를 차분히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홀로 서 있다는 것은 외로움의 시작이 아니라 내면의 빛이 드러나기 시작하는 첫 순간입니다. 오늘은 정약용선생님의 사유를 따라 고요 속에서 스스로를 마주하는 여정을 시작합니다. 잠시 마음을 내려놓으시고 조용히 귀를 기울여 주세요. 고요가 서서히 자리를 잡기 시작하자 그는 마음속에 오래 머물렀던 미세한 그림자들을 천천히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아주 희미했습니다. 바람 한 줄기 스쳐 지나가는 듯한 이름 붙이기 어려운 감정의 결이었습니다.
그는 조용히 숨을 들이쉬며 마음에게 속삭였습니다. 지금 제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는 무엇이 남아 있습니까? 그 질문은 큰 울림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주 오래 깊게 잔향을 남겼습니다. 정약용선생님께서는 마음이 고요해질 때 비로소 진짜 마음이 모습을 드러낸다고 하셨습니다. 그 말씀처럼 지금 그의 내면에서는 숨기고 있던 감정들이 하나둘 물 위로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는 눈을 감고 그 감정들을 억누르지 않은 채 바라보았습니다. 마치 물속에서 천천히 올라오는 작은 기포들을 바라보듯 그저 조용히 흐름에 맡기며 지켜볼 뿐이었습니다. 억누르려는 마음이 사라지자 감정들은 오히려 본래의 모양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스스로에게 다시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제가 그동안 쥐고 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 질문을 하는 순간 마음 깊은 곳에서 오래된 불안 하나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 불안은 거창하거나 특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타인의 기대를 잃을까 두려워했던 마음, 스스로를 증명해야 한다고 믿었던 오랜 의지, 스쳐 지나가는 시선에 흔들리는 작은 자존의 결들, 그는 그것들을 하나씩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모두 제 마음의 일부였으니까요. 방 안은 여전히 고요했습니다. 그 고요는 마치 마음을 품어주는 듯 했습니다. 고요 속에서 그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는 그저 존재만으로 충분한 순간을 처음으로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리에서 조용히 자세를 고쳐 앉았습니다. 불이 켜진 것도 바람이 불어온 것도 아닌데 방 안의 공기가 조금 달라진 것만 같았습니다. 변한 것은 외부가 아니라 그 고요를 받아들이는 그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는 다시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마음이 고요해지면 마음의 그림자도 또렷해지는군요. 그 말은 누군가에게 들리기 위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에게 들려주기 위한 말이었습니다. 그림자가 또렷해지는 것이 두려울 수도 있지만 그는 알았습니다. 그림자가 있다는 것은 빛이 있다는 뜻이라는 것을. 고요 앞에서 드러나는 마음의 어둑한 결들은 그의 존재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살아있는 증거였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제가 도망친 것은 고독이 아니라 스스로를 마주하는 이 순간이었군요. 그 깨달음 앞에서 마음속에 아주 작은 온기가 일었습니다. 그러자 마음의 그림자들은 그저 그림자일 뿐 그를 위협하는 실체가 아니라는 사실이 깨달아졌습니다. 그림자는 마음이 빛을 받을 때 자연스럽게 생기는 것이었습니다.
그림자가 있다는 사실이 오히려 마음의 빛이 닿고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는 그 사실을 인정하며 천천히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 숨은 오래된 긴장을 비워내는 듯 했고 비워진 자리에는 조용한 평온이 자리했습니다. 정약용선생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마음의 본래 빛이 스스로 드러난다. 그는 그 말씀의 의미를 조금씩 이해해가고 있었습니다. 고요 속에서 드러난 마음의 그림자는 그저 그 빛이 만들어낸 모습이었을 뿐이었습니다. 그는 다시 마음의 말을 건넸습니다. 이제는 당신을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그 말이 남긴 잔잔한 울림이 서서히 방안을 채우고 그의 가슴 깊은 곳에 닿았습니다. 고요가 조금 더 깊어지자 그는 마음 어딘가에서 떠오르는 또 다른 소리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 소리는 아주 약했습니다. 마치 방 안 어둠 속에서 먼 곳의 작은 종이 한 번 울리는 듯한 부서질 듯 가벼운 떨림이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눈을 감고 그 울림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러자 마음 아래쪽에서 오래된 감정들이 미세한 기포처럼 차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이름 붙이지 못한 생각들, 설명하기 어려운 감정들, 늘 무언가에 묻혀 듣지 못했던 작은 속삭임들까지 모두 조용히 떠올랐습니다. 그는 그 감정들을 억누르지 않고 그대로 두었습니다. 정약용선생님께서는 늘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고요히 두면 마음은 스스로를 드러낸다. 그 말씀을 떠올리며 그는 그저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채우며 살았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 질문은 마음 깊은 곳으로 스며들었고 그곳에서 오래도록 묵혀있던 생각 하나가 대답하듯 떠올랐습니다. 비어있다는 것이 불안했기 때문이라고. 그는 고개를 조금 떨구었습니다. 맞았습니다. 비워지면 무너질까 두려웠고 멈추면 뒤처질까 불안했습니다. 그래서 계속 채우고 쌓고 안아주지 못했던 마음까지 붙잡아 채우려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고요 속에서 그는 알았습니다. 비워진 자리에서 오히려 나라는 존재가 또렷하게 드러난다는 것을, 마음이 텅 비어 있을 때 그 안으로 어떤 소리도 선명히 들어온다는 것을. 그는 손바닥을 천천히 펼쳐보았습니다. 아무것도 들고 있지 않은 손 텅 비어 있음이 오히려 따뜻한 공기의 온도를 느끼게 했습니다.
바람의 움직임조차 그대로 스며드는 듯한 감각. 그 감각이 마음에도 그대로 옮겨왔습니다. 그는 숨을 고르며 말했습니다. 비워진다는 것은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자리를 내어주는 것이군요. 그 말이 입에서 흘러나오자 마음 한가운데에 잔잔한 파문이 퍼졌습니다. 그 파문은 아픔이 아니라 오랜 시간 잊고 있던 자기 자신이 고개를 드는 움직임이었습니다. 무거웠던 마음에서 한 겹이 벗겨지듯 가벼워졌습니다. 비워짐은 결핍이 아니라 본래 들어와야 했던 마음의 숨을 되찾는 과정이었습니다. 그는 다시 눈을 뜨며 속삭였습니다. 이제는 비워져도 괜찮습니다. 그 말은 홀로 내뱉은 작은 선언이었지만 그의 마음에는 아주 큰 울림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는 알았습니다. 이 울림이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을 알려주는 첫 신호라는 것을. 시간이 조금 더 흐르자 마음 깊은 곳에서 또 다른 움직임이 일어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것은 흔들림이었습니다. 고요 속에서도, 아니 고요 속이라서 더욱 또렷해지는 흔들림. 그는 조용히 숨을 들이쉬며 물었습니다. 이 흔들림은 누구입니까? 그 질문에 마음은 뚜렷한 대답을 주지 않았지만 대신 오래된 그림자들이 하나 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불안, 기대, 바람, 후회, 작은 자책들. 그는 그것들을 밀어내지 않았습니다. 정약용선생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흔들리는 것은 살아있기 때문이다. 그는 그 말씀을 떠올리며 마음의 떨림을 그대로 두었습니다. 흔들린다는 것은 약함이 아니라 바람에 반응하는 살아있는 감각이라는 사실이 서서히 와닿았습니다. 한동안 그는 눈을 감고 그 흔들림을 지켜보았습니다. 흔들림이 일어날 때마다 마음 아래쪽에서 작은 파문이 번졌습니다. 그 파문은 때로는 두려웠고 때로는 편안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깨달았습니다. 흔들림은 그 자체로 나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흔들림을 바라보지 않으려 할 때 두려움이 생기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속삭였습니다. 흔들려도 괜찮습니다. 흔들리는 동안에도 저는 제 중심을 찾고 있습니다. 그 말은 마음 깊은 곳에 닿아 조용한 안정감을 퍼뜨렸습니다. 바람은 스쳐 지나가지만 뿌리가 깊은 나무는 다시 중심으로 돌아옵니다.
그는 자신의 마음도 조금씩 그렇게 변해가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흔들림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흔들림은 두려움이 아니라 자신의 중심을 더 선명히 찾게 해주는 과정이 되었습니다. 그는 조용히 눈을 뜨며 말했습니다. 흔들림은 제가 살아있다는 증거군요. 그 말과 함께 그의 마음에는 아주 작은 단단함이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흔들림을 받아들이자 그의 마음에는 조용히 중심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심은 아직 작았지만 어떤 바람에도 사라지지 않고 계속 남아 있었습니다. 정약용선생님께서는 가르치셨습니다. 마음의 중심은 바깥에서 찾는 것이 아니다. 그 말이 지금 그의 마음속에 깊이 울렸습니다. 그는 문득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지금까지 기댄 기준들이 얼마나 외부에 치우쳐 있었는지를. 시선, 평가, 기대 그런 것들에 흔들리며 살아온 자신을 고요 속에서 조용히 마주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는 알았습니다. 진짜 중심은 밖이 아니라 안에 있다는 것을. 그 중심이 생길 때 사람은 비로소 혼자서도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을. 그는 마음을 천천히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제 마음이 향하고 싶은 방향은 어디입니까? 그 질문은 오래전부터 있었지만 지금에서야 선명하게 들렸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지자 마음은 조금씩 평정을 되찾았습니다. 그 평정 속에서 그는 타인을 위한 욕망 대신 자신을 위한 조용한 바람을 처음으로 느꼈습니다. 그 바람은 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진실했습니다. 그는 숨을 들이쉬며 말했습니다. 저는 이제 제 안의 중심에서 살고 싶습니다. 그 말은 선언이었고 약속이었으며 그의 마음이 스스로에게 주는 다짐이었습니다. 홀로 서는 마음은 그저 아무에게도 기대지 않는 상태가 아니라 마음의 중심을 스스로 세우는 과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과정을 마침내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마음의 중심이 조금씩 자리를 잡자 그는 처음으로 가벼움을 느꼈습니다. 그 가벼움은 도망쳐서 얻은 것이 아니라 마음이 제자리를 찾으며 자연스럽게 생겨난 것이었습니다. 정약용선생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자유는 멀리 있는 것이 아니다. 마음이 본래의 자리를 찾으면 그 자리에서 조용히 피어난다. 그는 그 말씀을 떠올리며 자신의 가슴에서 피어오르는 작은 빛을 느꼈습니다. 그 빛은 화려하지도 강렬하지도 않았지만 분명히 자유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조용히 앉아 문득 생각했습니다. 아무것도 쥐지 않을 때 이렇게도 마음이 가벼울 수 있군요. 손바닥 위에 놓인 공기, 바람의 결, 고요 속에 흐르는 작은 떨림. 그 모든 것들이 지금 그의 마음과 닮아 있었습니다. 자유는 무언가를 떼어내는 과정이 아니라 본래의 마음이 다시 숨을 쉬는 과정이었습니다. 그는 알았습니다. 이 고요함과 가벼움이 바로 자신이 그토록 바라던 자유였다는 것을. 오랜 고요, 지속된 사유, 그 속에서 드러난 흔들림과 중심의 자리, 그 모든 여정을 지나온 지금 그는 완전히 새로운 마음의 상태에 도달해 있었습니다. 그는 속삭였습니다. 혼자 있다는 것은 비워진 상태가 아니었군요. 오히려 제가 온전히 서는 자리였습니다. 정약용선생님께서는 사람은 마음이 흩어지지 않을 때 비로소 한 사람으로 선다고 하셨습니다. 그는 그 말을 이제 깊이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고독은 결핍이 아니라 자신을 완성하는 공간이었습니다. 고요는 두려움이 아니라 마음의 본래 빛을 드러내는 창이었습니다. 그리고 자유는 멀리 찾아 헤맬 필요가 없는 내면에서 피어나는 작은 온기였습니다. 그는 마지막으로 자신의 마음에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제 저는 흩어지지 않겠습니다. 제자리에서 조용히 서 있겠습니다. 흔들려도 좋고 고요해도 좋습니다. 저는 제 중심을 잃지 않을 것입니다. 그 말은 마음 깊은 곳에서 오래도록 울렸습니다. 그리고 그는 알았습니다. 이 울림이 바로 그가 도달해야 할 마지막 걸음이라는 것을. 그는 긴 여행을 마치고 있었습니다. 마음의 그림자를 마주했고 비워짐을 받아들였으며 흔들림과 중심을 동시에 품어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고요 속에서 찾아온 작은 빛 하나가 그의 마음을 온전히 비추고 있었습니다. 그 빛은 거창한 깨달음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나라는 존재가 본래의 자리로 돌아왔다는 조용한 확인이었습니다. 그는 마지막으로 속삭였습니다. 이제 저는 괜찮습니다. 그 말은 그의 마음 깊은 곳에 잔잔한 평온으로 내려앉았습니다. 그리고 그 평온은 오래도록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고요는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잠시 멈추고 마음을 비우면 그 자리에서 자연스럽게 빛이 움틉니다. 오늘도 당신의 마음이 조금 더 편안해지기를 바랍니다. 다음 여정에서 다시 뵙겠습니다.